날씨 좋다.
날씨가 엄청 따뜻하다.
야, 이거 좋다. <laughs> 어. 아, 엄청 멀리 됐네, 우리. 거의 출구에 됐네.
관리하구만요.
<laughs> 아픔에. 안녕하세요. 아니, 지금 밥 먹었어. 안 추워.
아,
차 우리는 이 층에 됐어. 어.
아,
지금 식당에 자리가 많아서 바로 가도 될 것 같아. 어, 이쪽이야. <laughs>
할아버지, 할머니.
묵직하지? 울려고 안 하거든요. <laughs> 엄마 허벅지 좀 만져봐. 얼마나 튼실한지. 하는 거지 뭐.
뭐야? 혼자 자.
누룽지탕.
혼자 쉬.
어? 좀 구부러져도 괜찮아. <laughs> 자, 여기로 좀 들어오세요. 아빠도. 자, 하나, 둘, 셋. 아빠도 좀 웃으세요. 자, 하나, 둘, 셋. 감사합니다, 할머니. <laughs> 감사합니다. <laughs>
일 등 영업이네.
엄마. 아. 가세요.
어디 가나요?
<laughs> 이제 다음 주가 설이잖아요.
네.
그래서 우리 설을 즐겁게 보내기 위해서
네.
익산으로 갑니다.
그럼 이제 조심히 잘 가봅시다.
가봅시다. 딱 세 시간 나옵니다. 정원을 못 올라가네. 밥 맛있게 먹었어요.
<laughs> 도착입니다. 또 컸죠?
어.
<laughs>
우령이는 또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자, 다시 한번 이렇게 했어. 이렇게 같이 해보자.
이렇게 앉혀볼까? 얼굴 좀 보고 싶어.
어때 맛이?
좀 덜한 거 봐.
<laughs>
그 지금 좋아한가 봐. 이 사이를 박박 닦아요. 참 놀다 들어왔네. 왜 이렇게 심해?
<laughs>
우와. 참 여기 뒤에 가서 딸기 갖고 와.
네.
딸기.
<laughs>
여기가 끊어져서 못 일어나고 기저귀 차고 있어. 나 어찌 게 엊그저께 지금 일주일 전에 그 전화를 몇 군데를 받아 그냥. 이게 병원에서 그러더라고. 육십 넘은 양반들이 이게 내가 육십이 넘은 사람이
그래서 한 한 정도 더
그럼 그랬어.
음.
바로 하고서 나와.
우리 친구는 오백 줬다는데 그 옆에 사는.
나는 나는 엊그저께 딱 삼십삼 일 걸렸는데 딱 삼백.
뭐 조금 뭐 좀 뭐 좀 하고 막 하고.
너 보내고 한 오 분 지나자마자 낑낑거리던데.
<laughs>
그냥 나무 벌써 금방 컸다.
아빠가 제일 좋아하는 어? 외삼촌인데. 응? 그치? 그치? 그치?
뭐야?
<laughs>
맘마 먹고.
그러니까.
맞아. 그러니까 나도 안다? 진짜 어, 얘기하니까 옷 아깝게 이쁘게 입혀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도 막상 살 때는 다 큰 거 사야
맞아, 큰 거 사.
이모가 애들을 셋이 너무 쑥쑥크니까
일주도 없는 거.
어.
아이고, 아이고, 귀여워.
어머 세상에 나를 보고 삐죽거려. 지 연금 나오는 거 갖고 먹고 살고 우리가 백화점을 다니고 막 호화로운 밥집을 다니는 거예요. 집에서 밥 먹고 그냥 이렇게 검성을 사니까 충분히 먹는데 지금 또 이제 정말 청소보다
여기 여기만 같이 하면 돼요.
웃는 거 봐, 웃는 거 봐. 재워하고 왔지.
자꾸 뭐라고
입에 못 뱉었어.
자꾸 뭐라고 하고 뭐만
야, 웃는 거 봐, 웃는 거 봐.
내 차인 줄 알았대. 아니 차에서 이러보니까 엄마 배 딱 짰어 그러더라고.
나는 폰에 물기 있어갖고 물 터나 그랬다.
봐봐, 이렇게 진짜 귀엽게 얘기하고 시원해. 어, 시원아 밥 먹어 얼른 빨리. <laughs> 나야? 이러고. 빨리 들어가.
아니 웃긴 게 다들 다율이 있을 때도 이랑이한테
기분 좋대. 기분 좋대.
안 와봤구나 너. 그치? 피로가 넘었어요.
너무 애들이 막
한 달 전에 봤잖아. 그치?
안 웃어 자기한테는.
봤고
안 웃잖아.
기억이 안 나요.